좋죠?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고. 비 멜론. 근데 한국인이 멜론 하는 거 신기하다. 일본어는 아깐베거든요. 아깐베, 아깐베 이렇게 말하는데, 근데 메론은 그거잖아. 과일이잖아. 과일. 메론, 과일 메론. 메론. 그거는 메론. 무슨 차이고? <laughs> 뭐 무슨 너 메르론이랑 메론, 메르론이랑 메론이라는 차이가 있는구나. 삐 할 때는 메론이고 이제 과일은 메르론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건가? 맞지? 맞지? 오케이, 오케이. 잘 알겠어. 아, 진짜 귀엽다. 감사합니다. 구독 눌러줘! 좋아요도 눌러줘!